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코인 파트너 유나입니다. 자, 오늘 도지코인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 도지코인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바닥권 흐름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죠. 자, 그런데 이전에 이 도지코인이 바닥에서부터 급격하게 올라왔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자, 이 시기에 어떠한 이슈가 있었는지 아시나요? 자, 이 바닥에서부터 삼백 퍼센트가 넘게 올라왔던 이슈가 현재 다시 한번 찾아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특히나 이 홀더분들 중에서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오늘 영상 초집중해 주셔야지 수익으로 탈출할 수 있는 기회까지 얻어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강력한 상승을 이끌었던 이슈보다 현재 다가오고 있는 이슈가 대략적으로 두 배 이상 더욱더 강력한 이슈이다 보니까 자, 이 고점을 넘어서 바로 역사적인 상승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어떠한 일정을 앞두고 있는지 소개시켜 드리면서 가장 중요한 이 목표가에 대한 타점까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일정을 앞두고 있냐? 자, 현재 이 토큰 소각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 토큰 소각 일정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호재 중에 하나죠. 자, 이슈 나오게 되면 바닥권에서 삼백 퍼센트, 많게는 이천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가는 코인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 소각 이벤트가 왜 이렇게 상승폭을 많이 보이는 호재인지 좀 궁금해하실 겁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도지코인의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체들은 누구죠? 자, 결국에 큰 손들이죠. 자, 이 큰 손들, 재단이랑 연계된 큰 손들이 대략적으로 육십 퍼센트 이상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큰 손들도 자, 이 호재를 이용해서 자, 이 고점에서 매도해서 큰 수익을 볼 생각을 항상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재단 측의 큰 손들은 바로 이 토큰 소각 일정을 이용해서 강한 상승을 만들어냅니다. 자, 어떻게 상승을 만들어내느냐? 자, 지금부터 집중하셔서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큰 손들이 보유하고 있는 전체 물량이 있겠죠. 자, 이 중에서 약 십 퍼센트 정도를 소각한다라고 시장에 호재를 띄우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오히려 재단 측 입장에서 굉장히 좋을 수 있는 게, 자, 현재 이 재단이 갖고 있는 물량을 현재 가격대에서 매도했었을 때 가치가 예를 들어서 오백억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부 물량을 소각하면 여기에 십 퍼센트, 약 오십억 원을 없앤다라고 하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 토큰 소각 일정으로 여기서 가격을 두 배만 높여서 매도할 수 있게 되더라도, 자, 남은 사백오십억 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구백억 원이 되는 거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수록 해당 물량의 가치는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재단 측 입장에서는 이 오십억 원을 포기하고 수백억, 수천억 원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 않고서 소각 이벤트를 왜 진행하겠습니까? 이득이 있기 때문에 보유 물량을 없앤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 법칙을 잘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토큰 소각으로 인한 상승은 생각보다 빠르고 금하게 나오는 거 아시나요? 자, 이전에 상승이 나왔었을 때도 거의 일 주에서 이 주 내에 강력한 상승 대부분이 나왔죠. 자, 그리고 평균적으로 일정이 임박하기 전 이 주에서 삼 주면 강력한 상승 대부분을 분출하기 때문에 우리가 소각 일정을 미리 파악하고 있어야 이 바닥권에서 언제 움직임이 나올지 예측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가장 초점을 둬야 될 게 무엇일까요? 바로 일 차적으로 자, 이 소각 일정을 미리 파악하고 있어야지 언제 움직일지 대략적으로 유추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매도 타이밍입니다. 자, 왜냐하면 강한 상승이 나오게 되고, 자, 이 고점에서 소각 이슈가 슬슬 나오기 시작하면, 자, 그때서부터 큰 손들은 물량을 매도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가격은 당연히 이 조정을 보이겠죠. 자, 그래서 결국에 이 수익률을 결정하는 핵심이 바로 이 매도 타점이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제가 추천드리는 타이밍이 바로 이 소각 일정 삼 일에서 오 일 전에는 안전하게 매도하셔야 우리가 이 조정 구간을 피하면서 자, 이 고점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최근에 제가 시청자분들에게 예시를 통해서 어떻게 타점 잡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소각 일정 있었던 코인들 방금 설명드린 대로 타점 잡아드렸는지 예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이 아르고 코인 제가 사월달 초반부터 엄청나게 바닥권에서 강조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타점 잡아드렸는데, 자, 매수가로는 팔십 원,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삼백오십 원, 이 차 목표가 사백오십 원 잡아드렸죠. 자, 그래서 일 차 목표가 무난하게 도달했고 이 차 목표가 역시 무난하게 도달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목표가 이상으로 추가적인 상승 더 나왔죠. 자, 근데 이런 부분에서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됩니다. 자, 왜냐하면 그 뒤에 어떠한 흐름이 전개됐죠? 바로 이 급락이 나오면서 오히려 욕심을 부리신 분들 제대로 수익을 보기가 힘들었죠. 그리고 이 단순히 매수가 목표가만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소각 발표 예정 전에 언제 매도하셔야 되는지 매도 일자까지 잡아드리고, 자, 그리고 이 자료집 역시 바로 받을 수 있게 제가 안내 드렸죠. 자, 그리고 최근에 잡아드렸던 이 퍼치 펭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 퍼치 펭귄 이 바닥권에서부터 엄청나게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특히나 이 소각 일정 크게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저희 시청자분들이시라면 이 타점 얻어가셔야 된다라고 언급드렸죠. 자, 그래서 이 매수가로는 십오 원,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사십 원, 이 차 목표가 육십 원 잡아드리면서 안전하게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모두 다 도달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도 역시 이 매수가를 포함해서 목표가, 그리고 언제 전략 매도하셔야 되는지까지 모두 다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이 퍼치 펭귄 타점 놓치신 분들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만큼은 이 도지코인 분석 자료집 준비해 왔습니다. 자, 현재 수많은 업비트 코인들 중에서 가장 집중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정말 자세하게 자료집으로 준비해 왔습니다. 자, 최근에 이 소각 일정 나오는 코인들 바닥권에서 삼백 퍼센트, 많게는 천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오다 보니까 자, 우리가 타점을 미리미리 잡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평균적으로 일정이 발표되기 전 이 주에서 삼 주면 강력한 상승 대부분을 분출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토큰 소각 일정을 미리 파악하고 있어야 좋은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페이지, 삼 페이지 내용 보시면 이 토큰 소각 일정 상세하게 기입해왔고, 자, 그리고 이 사 페이지부터는 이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그리고 현재 만약에 물려 계신 분들이시라면 이 추매 시나리오까지 제가 완벽하게 정리해 왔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강조해 말씀드리자면, 자, 자, 일단 이 자료집 공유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자, 예시코인에서 보셨듯이 자, 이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다가 소각 호재 일정이 나오게 되면 목표가 이상으로의 상승은 잠깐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 고점에서 큰 손들, 재단들이 순간적으로 물량을 쏟아내면서 급락하는 경우 아르고코인을 통해서도 보셨죠. 자, 그래서 우리의 최종 목적은 뭐죠? 자, 결국에 큰 손들의 흐름에 동참해서 안전한 수익을 즐기고 그리고 나서 이 고점에서 매도해서 수익을 보는 게 목적입니다. 자, 그 뒤에 나오는 조정 구간은 우리가 잘 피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토큰 소각 일정에 맞춰서 타점 잡으시는 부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자료집 내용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텐데, 자, 받아가시는 방법 안내 드리겠습니다. 분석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자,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둘 겁니다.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접속되실 텐데, 자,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해당 신청 작성해서 보내기 버튼 눌러주시면 저희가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 대응 자료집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 오래 구독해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는 영상에서 바로 자료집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진행했었죠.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구글 폼으로 접수 방식을 바꾼 이유가 제가 누구든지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하다 보니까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저희의 내용을 그대로 베껴서 이름만 바꿔서 배포하는 일이 너무나 많이 발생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만 얻어가실 수 있게 조금 번거롭지만 구글 폼으로 접수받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저희 구독자분들 한해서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자, 다양한 코인 투자에 도움도 드리니 자료집뿐만 아니라 원하시는 내용 체크해서 보내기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제공해드리고 있는 이유 아시죠? 저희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제공해드리는 거니 영상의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접수해 주신 분들 제가 하나하나 바로 이 자료집 delay 시간 없이 최대한 빨리 받아보실 수 있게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